코미디언 박나래가 전 매니저들의 갑질 폭로로 위기에 처했다. 지난 4일 전 매니저 2명은 박나래로부터 폭언, 상해, 사적 심부름 강요 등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서울 서부지법에 1억 원 상당 부동산 가압류를 신청하고 손해배상 소송을 예고했다. 이들은 24시간 대기와 가족 일까지 떠맡았다며 특수상해 명예훼손 혐의로 5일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다. 추가로 박나래가 회사 자금을 전 남자친구에게 사적 사용했다며 횡령 고발도 이뤘다. 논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박나래가 의사 면허 없는 주사 이모로부터 오피스텔에서 링거 주사와 항우울제 처방을 받은 불법 의료 의혹이 불거졌다. 모친 소유 소속사도 대중문화산업법 미등록으로 지적받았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고소 고발을 접수해 수사 착수했다. 박나래 측은 퇴직금 정상 지급, 오해로 인한 일이라며 전 매니저들을 공갈미수로 역고소했다. 그러나 8일 박나래는 SNS에 모든 불찰 인정, 프로그램에 민폐 끼치지 않겠다며 방송활동 중단을 선언했다. 나 혼자 산다와 유튜브 나래식도 출연 중단을 결정했다. 이 사건은 연예계 갑질 문화를 재조명하며 여파가 클 전망이다. 박나래의 반전 복귀를 기대하는 팬들의 목소리도 나오지만 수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